오늘은 드디어 개강을 했습니다. 지금 개강해서 오전이랑 오후 OT 끝내고 왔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학교를 갔다 오니까 벌써 힘들어요. 이제 9월 3일 오늘 개강한 날인데 벌써 피곤하고 바로 과제가 있어가지고 과제를 해야 됩니다. 말 그대로 컨텐츠 기획하고 제작하는 것까지 다 하는 그런 수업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 이 시간까지 폼에 대한 시장조사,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숏폼 같은 거 레퍼런스 한 3개 정도 찾아서 발표까지 하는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해야 돼가지고 지금 좀 하려고 앉았어요. OT 때부터 이 과제가 있다는 게 참 어쩔 수 없죠. 그죠? 그래서 그걸 해야 돼요 지금. 맛있게 드세요.
아, 잠깐만, 동영상이었구나.
<laughs> 뭐 어디 갔어? 술은 위험합니다.
정용씨 뱉었어? 잠깐만.
다 생겼어.
아들 주먹 집에 안 돼 있어. 국밥 하나 더 때리고 싶다 그냥.
많이?
다음 주부터 갓생 살아야지.
나 한 입만 진짜 한 입만 먹고 있어. 너네 나오기 전에 한 입 먹으려고 달려갔는데.
달려온 거 맞아?
달려왔다고? <laughs> 귀여우던데?
안 달려왔어.
어? 나 진짜 빨리 나왔다 생각했는데. 근데 그 네 웃음소리 말고는 기억이 안 나. 옆에서
너 그때부터 기억이 안 나?
통화는 기억이 안 나. 그럼 그래서 그러고 집에 와서 너네가 58분 얘기했길래 얘네 나 빼고 뭔 얘기했지?
이게 도대체 뭔가요?
아니, 근데 별로 한 얘기 없어. 나만 존나 막.
그때 10분은 그냥 잤어.
다행히, 다행히?
잠들었어. 그래서 내가 <laughs> 처음에 한번 깨웠어. 송이야, 씻고 자. 했더니 어 앉아 이래. 내가 봤을 때 너 눈 감다 지금 깼잖아 했더니 아니라고 오빠, 나 술 때문에 못 잔다고 <laughs> 이러면 아 그래 알았어 하고 나 편집하고 있었다? 송이야 이랬더니 답이 없어. 송이야 송이야. <laughs> 갑자기 내가 열받아서 씨발 자자고 그랬더니 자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끊었어.
아, 여기 다 당겼네?
<laughs> 화냈어 내가.
형, 저 요새 그래서 저녁마다 모여서 칼바람 합니다. 자.
심지어 의장 새 거야. 괜찮아?
어?
아니야?
어, 괜찮아.
근데 아니 뭐야 씨발.
아니, 아니.
저기요.
감사합니다.
나 이거 다 혼자 먹게.
이게 뭐야?
찍어 찍어 찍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차피 컷해.
나 훈이 우리 거 컷 많이 해.
그래. 야, 니네 비방용은 안 담아.
훈이 보여줘봐. 나 이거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앞에 내용이 내가 술을 마시러 간다고 했는데.
좋아.
그때 너 옆에 있었던 사람? 여기 니네. 뭐 이거는 에디션이야?
축제다.
불출 무대 만들었어. 오늘은 건 이거
어? 어? 그러네? T자네?
너무 좋아.
오늘 끝나고 뭐 없어. 학교에서 과제하거나 일할 듯?
나도.
그러다가 그냥 축제 찍먹하고 집 갈라고.
나랑 같이 과제하자.
그래?
핑. 깜빡. 약간 좀 찔찔해 보여.
어?
들고 있는 게 뭐지?
띠띠해 보여서 그런
노란불 깜빡 주룩 비가 주르륵 주르륵 없어. 주르륵. 창핑이 언니 말했어. 귀찮아.
아, 투투?
귀찮아. 투투핑은 뭐야? 침 뱉어 침 투.
스포츠.
대박.
육비 먹어 어디로 가요? 호호?
호호에 팔아요? 확실히?
파나요? 저도 안 먹어봤어요.
에? 하루 보니까 얼굴 변했다. 깡성거 같다고?
어.
약간 이렇게 허여 보이겠네?
누가? 근데 간 됐어.
오빠 오래 살겠네? 신기하게 생겼다.
미안해.
알면 됐어?
그러니까 평소에 그러지 말지. <laughs>
얘는 하루만 맞은 게 다행이야.
얘가 너해.
너 벌써?
어. 숏폼 자료조사한 거 발표야.
그럼 오빠 것도 넣었어?
숏폼에?
어.
아니.
자료조사에. 거의 인센스 스틱.
실쇼 썰썰 나온대? 빨리 뜯어봐.
아, 동영상이었어?
어, 부탁드립니다.
이따 먹을 거야.
아이씨.
<laughs> 형 몇 시부터 이러고 있었어? 거의 3시간 있었네? 와, 와, 미친. 큰일 났다. 가보자고.
자, 이거 이렇게 아무것도 안 입고 두르는 겨.
미스코리아잖아.
이렇게. <laughs>
죽을래? 이렇게 해서?
맞아.
맞지?
진짜 초밥, 진짜 초밥 사장님 같다.
맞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Say one, say two, say one, two, three, four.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상명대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Thank you.
4, 4. 오늘 밤은 삐딱하게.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상명대를 고민 중독되게 만들어줄 오늘의 첫 번째 아티스트 소개합니다. QWER.
오늘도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너에게.
고맙습니다. 먼지가 되어 날아가야지. 고개 숙이네 눈물을 흘러 아무 말 할 수가 없지만 난 너를 사랑해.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붉은 노을처럼 난 너를 사랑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차가운 바람 속에 그대 외로워 울지 마. 난 항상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진짜 세상에서 제일 조용해야 돼. 진짜 모기 소리만 들어야 돼. 상명대학교 소리 질러.
몽땅 정해라. 하지 마. 오, 사람 봐. 사람 개 많네. 아유 더워라. 근데 조금 선선한데? 축제를 가보아요.
Shake your body, your body.
with 두바이 초콜릿. 오늘 하이라이트 기대됩니다. 근데 사람이 많을 것 같아. 빠레 빠레. 근데 나 그 노래밖에 몰라.
오, 달걀 귀신 같.
내가 진짜 취하면 저런 노래 부르는데.
아, 신나네.
싸이 노래.
나도. 난 상관없어.
공연 보자. 그럼 저희 일단 치자.
와, 이거 옛날에 진짜 개 좋아했는데.
아무 말도 들리지가 않는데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데 네가 나를 떠난 그날부터 무엇 하나 할 수 없는 나인데 느려지는데.
아,
막이 내릴 그날에도 그때도 네 손 꼭 잡은 채 너라서 행복했다고 서로가 말할 수 있도록 이것만큼은 맹세할게. 내 전부를 다 바칠게. 네 눈빛 흔들리지 않게 널 바라보며 서 있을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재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깔끔하다. 먹었다.